난방 사용 방법입니다. 본 제품은 난방 방식이 실내온도 난방과 온돌 난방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사용 환경에 따라 실온 또는 온돌로 설정하여 사용이 가능합니다. 본 제품은 구입 시 실내온도 난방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실내온도 난방입니다. 실내온도 난방은 실내의 공기온도를 감지하여 난방을 하는 방식입니다. 실내온도 난방은 액정 표시부에 현재의 실내온도와 실온 문구가 표시됩니다. 난방 버튼을 누릅니다. 난방온도, 올림, 내림 버튼을 이용하여 원하는 실내온도 난방의 실내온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실내온도 난방의 설정 온도는 오 도씨에서 사십 도씨까지 설정 가능합니다. 설정 온도는 난방온도 표시부에 설정 문구와 같이 표시되고 설정이 완료되면 약 오 초 후 현재의 실내 온도로 표시가 전환됩니다. 설정 온도가 현재의 실내 온도보다 높으면 액정 표시부에 연소 표시가 점등되고 보일러가 가동됩니다. 실내온도 난방에서 난방 버튼을 눌러 작동 중인 보일러를 끄면 액정 표시부에는 현재의 실내 온도와 실온 문구가 표시됩니다. 이상은 실내온도 난방 사용 방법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린나이.